뭐 하는 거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임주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도를 도전해보러 이곳 대구까지 왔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할 선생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청심유도관 다사점 사범 장진우입니다.
어떻게 이력을 갖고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기억 못할 정도로 많이, 많이 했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마다 자꾸 메달 백 개 땄다 그러고 기억을 못한다 그러는데 진짜예요? 진짜예요? 이 유도관 자랑 세 가지만 하자면?
일단 저희 도장 같은 경우에는 다른 도장에 비해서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또 두 번째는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이번에 대구대 단체전에서도 우승합니다.
안 좋던데요? 오, 알겠습니다. 인생 첫 유도거든요. 제대로 배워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를 위해서 또 도와주실 선생님이 있거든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민혁이라고 합니다. 청춘유도관 다사점에서 지도관장으로 재직을 하고 있고, 젊은 아이부터 성인부까지 나이대에 맞게 유도를 적응할 수 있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다시 해야 될까?
<laughs> 아니야, 너무 좋았어요.
아니,
너무 좋았어요. 아니, 본인 이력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제가 선수생활 한 이십 년가량 하면서 국군체육부대 가장 중요한 전국대회에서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에서 일 등을 했었고요.
어, 플러스 백 킬로그램 아니에요?
지금은 마이너스, 지금은 플러스고 예전에는 마이너스. 그리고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일 등은 아니지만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조건 선수한테 졌던, 져서 이 위를 했습니다. 이 위를 한 어, 경력이 있고요.
아, 사실 일 위만 빛나지만 그 속에 이 위가 있기 때문에 일 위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일 위여서 잘 모르시나?
아, 일 등 말고.
이런 대구대회는 취급을 안 합니다.
네. 그리고 저를 위해서 우리 제자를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여기 유도장에서 한 시간이 걸리는 집 위치에서 다사점을 찾아주는 반애니라고 하는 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인이라고 합니다. 다사점에 지금 다니고 있고 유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공육년생이래요. <laughs> 유도로 정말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맞나요?
네.
아, <laughs> 맞아, 맞아. 유도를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맞나요?
네, 애니, 애니 정도면.
사범님 안 좋아하죠? 네. <laughs> 둘이 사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를 일 대일로 지도해 주실 분은 <laughs> 서로 미루는 것 같은데?
장진우 사범님이
아, 그럼 본격적으로 유도를 배워볼 텐데요. 유도관에 오면 가장 먼저 뭘 배우나요?
낙법. 저희가 매치기나 이런 거 할 때 아무것도 낙법 못 치면은 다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음, 너.
근데 낙법 치면은 <laughs> 안 아파요.
아, 그래서 낙법을 배워야 한다.
네네.
필수 과정. 안 그래도 제가 잘 넘어지거든요.
어...
<laughs> 오늘 중에 제일 웃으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어,
오늘 한번 배워서 유용하게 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장 먼저 알려주실 낙법은 뭔가요? 낙법도 종류가 엄청 많지 않아요?
유도의 낙법의 종류가 전방낙법, 후방낙법, 측방낙법, 공중회전낙법, 장애물 낙법 기본적으로 다섯 개로 있는데 오늘은 회전낙법.
제일 쉬운 게
회전낙법. 넘어졌을 때 제일 많이 쓰는 거는 회전낙법.
어, 그래서 회전 낙법을 꼭 배워야 되는 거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회전 낙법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는 거 봐. 반응, 반응. 와. <laughs> 걸어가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네. 걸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앞구르기를 하는데 살짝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구른다고.
이거 다들 첫날에 배우는 건가요?
몇 살짜리 친구들도 다 성공해요. 기본적으로 앞으로 빼주고 만들고, 그리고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서 낙법 자세.
하나, 둘, 셋. 그럴싸했지. <laughs> 그럴싸하지 않았어?
어, 그럴싸하지 않았어.
그래서 누르면은 오른손을 배꼽, 왼손은 땅에 땅 치듯이 충격.
탕 치는 이유가 있나요? 충격 많아? 이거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거죠? 충격 많아.
솔직히 좀 그 낙법 소리 빵 크게 치면 좀 와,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아. <laughs> 아니 어쩐지 아까 파다다닥 치더라고.
잘하는 사람은 알 수 있어요. 그 빵.
난 소리만 친다. 어? 아, 이거 몇 번 했어요? 몇 번에 성공했어요, 앤님?
열 번.
열 번? 한번 보여주세요. 그 소리 얼마나 큰지 보겠어.
귀 빨개진다.
<laughs> 아니, 나 잘하는 거 아니야?
소리가 컸잖아.
아, 소리가 컸다. 탕탕탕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서 이제 일어서는 것까지 하면 이제 일어서는 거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쭉, 셋, 오케이. 괜찮아요. 소리만 크게 나오면 백 점이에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laughs> 좋았다, 그죠? 크지 않았어요?
제일 컸어요.
<laughs> 이렇게 회전낙법 좀 배웠는데 그럼 전방, 후방도 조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전방낙법이 생각보다 좀 아파요.
아파요?
매트에서 <laughs> 좀 아파요.
왜, 왜 또 하세요?
자존심. 가볍게 치면은
아파요?
좀 오래 안 사람들 이거 아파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연습할 때는 무릎을 꿇고 하는데 여기서 손은 삼각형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쭉 떨어지고 다시 <laughs> 이렇게 떨어지면은 부서져요. <laughs> 팔꿈치까지. 그렇죠. 시선은 바닥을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닥을 보면은 떨어져서 코 박으면은 이제 코 수술해야 돼요.
<laughs> 천천히 알려볼게요.
삼각형으로 쭉. 시선은 그렇죠. 둘, 셋.
그렇죠.
오!
완벽했다. 나 이제 안 넘어진다. 이어서 이 기세 몰아서 후방낙법.
후방낙법도 제가 이제 요렇게 쭉 넘어져요. 아! 하면서
소리 낼 시간이 없어.
아니.
넘어지더라도 약간 멋있게 넘어져요. 약간 이런 자세. 그냥 떨어지면 쪽팔리지. 소리가 크게 빵 해서 나 넘어졌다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더 쪽팔리네요.
후방낙법 한번 배워볼게요.
후방낙법은 일단은 낙법을 칠 때 시선은 백보를 봐요. 그리고 머리가 절대 땅으로 닿으면 안 돼요. 그대로 시선을 뱉고 손도 구십 도가 아니고 한 사십 도 정도로.
사십오 도. 저거 꼭 치는 거 봐.
오케이.
됐다! 이제 마지막으로 측방 낙법을 한번 배워볼게요. 이게 그러면 길 가다 넘어졌을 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가다가 미끄러졌다 하면은 측방낙법. 아 하면서
어.
그러면 측방 낙법 배워볼게요.
측방낙법은 쭉 치면서 약간 V자 만들어준다는 느낌 주면서 그냥
그거, 그거 너무 없어 보여요.
엉덩이가 그럼 멋있는
멋있게 이제 어 넘어졌네 하면 그대로
안 멋있어요. <laughs>
약간 팁을 하나 드릴게요. 집에서 누워서 만약에 티비를 보실 때 아까 어떻게 보세요?
얌전하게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보는데요.
아니요, 땅에서 보세요.
아니, 이렇게.
예? 누워서 볼 때. 인어공주세요? <laughs> 일어나세요. 이 측방낙법 할 때 가장 이해하기 쉽게 배울 때는 내가 집에서 티비를 본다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목에 맞춘 손만 자연스럽게 내려주면 돼요. 이게 이제 측방낙법의 어떻게 보면 가장 정석적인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넘어질 때 이렇게 넘어져라.
맞죠? 그리고 목을 좀 더 당겨야 됩니다.
어. 아.
<laughs> 오! 오, 맞아요.
오! 낙법 완료. 나 낙법 다 마스터했어요. 자, 이제 기술 알려주세요.
들어가서
오! 매치기랑 업어치기가 뭐가 다르다고요?
허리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맺히든, 자, 일어나보세요. 빨리 일어나보세요. 그 다음에 한 발 잡고 업어치기를 맺히든 이렇게 맺힌다고 합니다.
아, 이 매치기에 업어치기가 있는 거네요.
어. 맞습니다. 어.
어, 아.
상대방을 던질 때 사용하는 말이 매치기입니다.
음.
좀 이해가 되시면 좀 더 보여드릴까요?
어, 네. 아, 아니야. <laughs>
<laughs> 어린아이부터 성장이 아직 덜 된 초등학생, 중학생 아이들한테는 항상 기본적으로 업어치기가 유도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아, 이렇게 하면 한 판승을 가져가는 거죠?
한 판이 안 될 때도 있어요. <laughs> 제가 소매를 천천히 옮겨줍니다.
<laughs> 천천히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보통에서 흔히 말하는 백스핀 엘보, 뒤로 팔꿈치를 날린다죠.
엘보? 오.
손 힘이 아니라 팔꿈치 힘으로 하나 이렇게 열어줍니다. 여러분들이 맨날 하듯이 엎어치기가 아니라 업어치기입니다. 업어치기.
업어치기.
이 상대방을 내가 업어주면 돼요. 보통 친구들 다리 다치면 어떻게 업어주죠? 유치원 친구 있으면 이렇게 업어줘요.
제가 업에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 쉽게 생각하면 상대방을 이렇게 무릎을 낮춰서 맞춰주는 겁니다. 내 등에 잘 업힐 수 있게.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무릎만 살짝 펴주시면서 서주시면.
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너무 지금 지금 아, 지금 지금 아니.
죄송한데 좀 날아가 주시겠어요?
아, 아니, 이거 말을 미리 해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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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잠깐 날아가 주세요.
날릴 거야 라고 얘기를 해야 올라오고. 시작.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아, 손을 놓치.
왜 이렇게 무거워요? 몇 킬로예요?
네? 주경 씨가 이렇게 중심을 잃은 이유가 들어갔을 때 약간 무릎이 너무 이렇게 서 있어요. 무릎을 조금 더 과하게 앉아줘요. 셋, 오, 오. 오, 진짜.
이걸 이번에 애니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인사.
근데 애니 저랑 같이 배우고 있나요, 오늘?
<laughs> 보통 여자들은 사람을 들고 이렇게 배치기가 힘들어서 실전에서 좀 사용을 할 때는
실전에서 많이 해요.
응.
천천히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 꿇고 팔을 감아서 밀어 배치기.
오.
이런 식으로 배치기 때문에 애니가 지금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번에 무릎 꿇고 제대로 애니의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애니 보여줘, 애니 보여줘!
애니 한번
보여줘! 저!
오,
우와! 우와!
이게 애니의 실력입니다.
어떻게 앉아서 하는 거야?
오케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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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멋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자, 몸을 돌리면서 팔을 탁 안아주는 거예요.
나도 멋있는 거.
같이 굴러.
오! <laughs> 계속 계세요, 계속
한번.
아,
계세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끌어안고 회전하고. 그렇죠, 옳지.
오!
오.
와!
와, 진짜.
나 멋있었어!
와, 이거 진짜 진짜 잘하는 거야.
<laughs> 멋있어. 그럼 한번 제가 업어쳐봐도 돼요?
저를요? 아, 좋습니다.
네.
근데 드는 건 솔직히 조금 힘드실 거고 앉았어.
어, 앉아서. 자.
끌어안으면서 불러. 오, 진짜. 인정, 인정.
아, 이제 어느 정도 기본기를 다 한 것 같으니까 조금 서비스로 기술 몇 개 더 한번 알아볼게요. 이거 어떻게 줄이는 거죠? 어? 뭐야? 폰팅이야? 유, 여러분 유도하세요. <laughs> 여러분 유도하세요. 유도하세요. 이게 누구든 쉽게 할 수 있는 어려운 거예요?
쉽게는 네. 만약에 지나가는데 누가 날 막 멱살 잡고 민다, 더 먹는 척을 하는 거예요. 제가 어, 왜 이러세요? 하면서 팔을 이렇게 잡든지 아니면 이렇게 잡고 상관없어요.
오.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가 엉덩이를 먼저 팔 털썩 앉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안고 나서 아랫배 쪽을 이렇게 잡.
오!
이런 기술을 할 겁니다.
어, 나 이러다 길거리 싸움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길거리 가는 누가 멱살을 이렇게 잡았어. 술 취한 사람 여기 좀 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팔을 이렇게 잡아. 하지 마세요. 다가 벌써?
엉덩이를 살짝 털썩 앉으면서 어, 그렇지.
우와! 오! 이거 당해보고 싶은데?
<laughs> 알죠?
요즘 그거 있잖아요. 요즘에 유명한 거 있잖아요. 와, 사바리.
그거는 자,
<laughs> 왜, 왜, 왜? 나 지금 너무 저렴했어?
이거는 와사바리 이렇게 하는데, 자, 우리나라 말로는 모두걸기입니다.
<laughs>
걸기.
모두 걸기.
어, 어, 다리를 모두 걸어준다 해서 모두걸기고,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갔다가 나갈 때
와! 와!
안 아파요?
와, 진짜 낙법이기 때문에 유도는 아픈 걸 못 느낍니다.
아니, 이거 가스라이팅 아니에요?
아니, 정말입니다. 저는 집에 갈 때 여기 요 창문으로 내려갑니다.
안 아파요? 어. 창문은 내려가고.
네, 창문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유도는 다칠 일이 없습니다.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공 찬다 생각해보세요. 공. 그럼 자신 있게 확 쓸어보세요. 그래. <laughs> 그래는 너무
사범님 잘하시네. 여러분 등록하세요. 잘 넘어주세요. 여기. 팔만 나게 해주시네. 여러분 청춘 유도관으로 오세요.
저는 어떻게 기술 들어오면 저는 다 넘어가요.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배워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도전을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십 초를 버티는 건데 저 도망갈 거예요.
아, 저 달리기 빨라요.
<laughs> 제가 이번에 생각한 게 있는데 제가 성공할 때마다 기부금을 쌓는 거예요. 성공을 하면 기부하는데 성공하는 거고 실패를 하면 사범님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아.
아시겠어요? 횟수를 제가 열 번 중에 몇 번 만에 성공하냐에 따라서 십만 원씩 차감하도록.
그러면 체육관 홍보 이미지 차원에서 처음에 저에게
<laughs> 지금, 지금 내적 갈등이.
시작! 배치기, 배치기, 배치기! 뭐야?
아니, 저 웃는 게 제일 킹받아.
시작! 빨리 뛰어, 빨리 뛰어야지. 오! 아, 다시! 뭐야 이거? 시작! 안 나간다고 합니다. 오, 붙어.
아! 버틴다. 아까 잘 넘어가지고 체육관이라고.
아.
시작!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잠깐만.
배치기. 조금만 더 못해. 한 삼 초만 더 못해. 삼 초.
아, 아 이게 지금 시간이 좀, 나 이길 수 있는데 촉박하네.
십오 초입니다. 자, 준비! 안으로 푹 들어오세요. <laughs> 너무 아까부터 조금씩 들어가시는데 안 됩니다.
무서워가지고, 무서워. 들켰다.
자, 시작! 빨리 가야 돼요. 오! 오! 아니, 뭐 하세요?
이게 절반?
절반입니다, 절반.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 거지. 다섯 번 안에 이제 절반만 따내면 돼요, 저.
뛰어가세요. 저, 어, 절반만 따내면 됩니다, 절반. 시작!
내가 저걸 하려고 생기면 절대 안 온다.
자, 아니면 처음에 약간 밀어. 처음에 자꾸 밀면서 상대방이 도망가기 싫어해. 부끄럽잖아, 남자한테. 그럼 다시 민다고 그때 바로 하는 거지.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몇 번 남았어요?
네 번 남았습니다.
지금 승부 봐야 된다.
<laughs> 자! 우와! 걸린다!
이거, 이거는, 이거 어렵다.
경기장 안에서 맺혀야 돼요. 알겠죠? 주황선 안에서. 자.
그거 알고 있었죠? 일부러 날라간 거죠?
잘 넘어가준다 이제 도장에서.
아, <laughs> 이럴 때만.
자, 시작! 오! 우짜! 앉아, 무릎 꿇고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오! 앉아, 앉아, 앉아! 여기까지.
지금 우리 로맨틱한데 되게 치열해요. <laughs> 내 정면 캠은 굉장히 치열해. 저기 반만 다 되는 거죠.
네, 그리고 팁 한 개. 업어치기 할 때 지금 계속 한 다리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만 하니까 그냥 무릎을 한번 꿇어. 혹시 꿇으면 애절해가지고 혹시 넘겨. 이거 모르잖아. 무릎 꿇고 하면 뭔가 애절하게 딱 들어온 거 보면.
여자 자존심이 있지.
오케이, 자존심 확인. 시작! 아! 꿇어봐, 꿇어봐!
아, 올리는 거 킹받아.
거기까지.
<laughs> 무릎 꿇을게요.
자존심 버려, 자존심 버려. 자, 준비. 마지막. 시작! 오. 꿇어, 꿇어, 꿇어. 아! 끝까지! 아, 뭐야. 빨리 한 번, 한 번. 시간 나, 시간 나, 빨리 나. 일어나. 시간 나. 삼 초, 삼 초. 한 번. 거기까지. 오, 마지막 기술 잘 들어갔다.
아니 근데 <laughs> 잘 넘어가 주시네. 사실 저중감이 있지 않아 없지만 없지 않아 있지만 오늘 그래도 덕분에 십만 원 적립했습니다. 안 봐주고 한번 보여주세요.
안 봐줘.
응.
이거 걸릴 수도 있어.
<laughs> 응, 안 봐주고.
모든 기술을 이용해서. 오케이. 자, 시작!
자, 자.
<laughs> 잠깐만, 못생긴 거. 아, 뭐 진짜 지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기긴 이겼는데 조금 부끄러운데? 아니, 진짜 찐으로 약간 기술을 두 번 정도 시도했는데 실패했어.
여러분 보셨죠? 저 그래도 열심히 한 거라니까요. 네, 이렇게 오늘 유도를 배워봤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laughs> 땀도 쭉쭉 나고 왜 격기 운동을 하는지 더라고요. 야, 그리고 약간 사람도 싹 틀 수도 있고. <laughs> 사범이랑 지금 조금 내적 친밀감이 생겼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이 유도의 세계에 한번 빠져보시기를 정말 강추드립니다. 우리 <laughs> 귀여운 애니, 유도의 매력 세 가지!
업어치기, 허벅다리, 허리후리기.
꽃 말고 매력이요. 애니씨
아, 그게 매력 있는 거예요?
사람을 맺힐 수 있고.
오, 내가 약간 이 사람을 외쳐, 외친다는 거에 대, 대한 쾌감.
네.
유도의 매력.
부드러움이 강함을 제압하기 때문에 작은 사람이 자기보다 체급 높은 사람도 제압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이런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자신감 많이 얻었어요. 배구 일 등 별, 별거 없네. 마지막으로 우리 정말 오늘 온 힘을 다해 열과 성을 다해 <laughs> 땀 뻘뻘 흘리고 계시는 사범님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유도를 하면은 일단은 몸을 전체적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기 되게 좋고, 유도하다가 다친다, 뭐 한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축구, 축구가 더 많이 다칩니다.
그런 거 맞네? 그런 거 다른 종목을 얘기하면 안 돼.
아니, 다른, 아니, 그만큼 생각보다 안 다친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다친다, 이게 생각보다. 그리고 또 매너가 있고 사범님 잘 넘어가 주시고 이게 받는 사람의 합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맞죠.
청춘 유도관에서 이렇게 유도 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여러분들도 한번 유도의 세계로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여기, 여기만의 그 인사법이 있어요?
차렷! 경례. 아, 저기 내가 더 시작했잖아. 가만히 있어. 와.
이게 무슨 기술이라고요?
허벅다리 후리.
허벅다리. 허벅다리 후리기. 나왔어? 나온 것 같다?
다리가 살짝 잘렸는데.
아, 거짓말하지 마. 아.
어, 좋았다.
일부러 그랬지.